자, 두 번째로는 내가 착지를 했을 때 과연 내 하체가 버틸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. 자, 런지 자세를 하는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런지 자세를 한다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앞다리를 딛고 그대로 밑으로 주저앉는 이런 느낌으로 많이들 하세요. 자, 그런 느낌보다는 최대한 런지를 길게 뻗으면서 뒷다리는 딛는 느낌이 아니라 펴준 상태에서 앞쪽 허벅지하고 골반 쪽에 체중이 다 실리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체크해 볼 거는 앞다리를 펴주면서 일어날 때 팡! 팡! 한 번에 일어날 수 있는지. 많은 분들이 풀런지를 해서 일어날 때 몇 번 디디면서 일어나실 거예요. 한 번에 차서 일어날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.